<laughs> 안녕. 자, 껍데기는 가라. 자, 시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시어. 이 차 속성. 상징. 그럼 껍데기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
당연히 부정이겠죠? 껍데기의 반대말은 뭐겠니? 껍데기 반대말 뭐야?
살,
아, 속살? 어우야. <laughs> 그건 게맛살도 아니고 알맹이. 그러니까 사람이 알맹이가 있어야지.
아니,
뭐 속살, 어우야. 음, 어, 알맹이, 껍데기. 그러니까 껍데기는 뭐겠어? 다 허위, 가식, 혹은 독재, 나쁜 것들 다 껍데기는. 그래, 가라야. 가라, 라, 라, 라. 이거 무슨 형 어미?
명령,
명령형 어미. 명령형 어미니까는 명령형 어미를 썼다라는 건 상당한 뭐가 있다라는 거니? 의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명령형 어미를 썼다라는 겁니다. 있어, 없어? 자, 그 다음. 저 신동엽 시인이거든? 개그맨 아니야. 개그맨 아니야. <laughs> 유명한 저항 시인이야, 신동엽. <coughs> 자, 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너희 선생님 거랑 같이 비교하면서 갈게요. 일단 이거는 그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저것도 독재시대, 군사 독재시대 때 시대가 비슷한 거예요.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독재시대가 있어서 나는 소시민으로 움츠렸던 것들에 대한 건데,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는 계속 움츠리고 자기가 자기보다 센 사람들한테는 뭐라고 못하고 약한 애들한테 막 하는 어떤 소시민적 태도고, 껍데기는 가라는 부정적인 것을 강인한 의지로 없애버리라고 하는, 같은 시대에 살았지만 시의 성향이 좀 다르죠. 자, 그거고. <clears throat> 자, 이 대립적 이미지는 뭐 모든 거 있고 명령어법 당연히 있고, 반영론 쪽, 이게, 이게 뭐죠? 반영론이 뭐죠, 이게?
시대 상황,
맞아요. 이게 문학 감상이론이죠. 그럼 문학 감상이론 혹시 들어본 적 있니? 내재적 관점, 외재적 관점, 작가 표현론, 현실 반영론, 또 뭐 있어? 독자 효용론. 요거 문학 감상이론도 또 프린트가 있어요. 왜냐면 얘네가 다 어느 날 고궁이나 얘네가 다 뭐야? 현실 반영론 쪽으로 군사 독재 시절이니까 그러는 거죠.
네,
어, 그래서 그럼 반영론은 내재적 관점이야, 외재적 관점이야?
외재적,
외재적 관점 안에 들어가는 걸로도 이해할 수 있다. 자, 갑니다. 아까 거보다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다시 찍는 거예요. 껍데기는 가라 했으니까 껍데기 나쁜 놈 다 있어. 허위, 가식, 부정, 비본질, 본질이 아니라. 그럼 아까 그 알맹이는 본질, 껍데기는 비본질.
본질적인, 기본,
그래서 껍데기 다음에 뭐 남아? 알맹이 나오니까 이렇게 이 둘이 대조. 대조, 대리. 그 껍데기는 가라. 가라는 뭐, 뭐다 이건? 명령형 어미. 그러면 청유형 어미가 뭐예요?
물어보는 거.
청유형 어미. 그렇죠. 뭐뭐하자 이런 거. 열심히 공부하자는 무슨 어미?
성윤영어.
청유형 어미. 뭐뭐하냐는 의문형 어미. 와, 너, 너 예쁘구나. 이거는 감탄형 어미. 이런 거 알아야죠. 그 다음에 나는 밥을 먹었다. 이거는 평서형 어미. 그래서 다섯 개의 어미 종류 중에 얘는 명령형 어미. 그러니까 너희가 문학이 어려운 게 문학 작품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밑바탕의 개념어, 문학 용어들이 약하니까 다 공부해놓고 문학 용어 하나 몰라고 틀려요. 그래서 내가 너 원래는 문학 개념어 배워야 된다라는 게 문학 개념어 책도 있는데 이따가 너희들 잘하면 내가 주고, 문학 개념 모르면 계속 발목 잡히는 거예요. 너희가 내신에서.
네.
자, 그런데 얘는 무슨 어미 썼다고요? 명령. 청유형 어미가 뭐라고요?
뭐뭐하자.
그, 그치. 야, 너, 우리 은채는 친구들한테 명령형 어미 쓰냐? 넌 청유형 어미 쓰냐?
정유영이.
그래, 청유형 쓰지. 네가, 야, 우리 국기훈 강의 들으러 가자! 가라! 뭐 이런 거 아니잖아? 가자! 이거지. 들어라! 뭐 이렇게 안 하잖아? 그런 걸 쓰는 거야, 지금. 어쨌든, 껍질은 가리니까 어떻게 의지가 있다라는 거죠. 강인한 거고. 비본질이면 알맹이는 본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게 주제겠지요. 그럼 본질이 뭐겠어? 민주주의 혹은 자유를 추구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사월도, 사월하면 뭐야, 사월이?
민, 사일구형
사일구. 그러면 사일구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민주주의.
그렇죠. 어떻게 어떤 민주주의 사일구가?
참여해서.
독재의 저항, 참여. 독재 참여한 게 아니라 독재 저항에 참여. 독재에 항거해서 우리가 자유를 쟁취한 게 사일구의 의미인 거예요. 그러면 사일구 전에는 뭐 있었게? 비슷한 거. 독재 저항한 거. 막 불의에 저항한 우리나라 민족운동이
오일구 군사군.
뭔가 아는 얘기 지금 다 얘기 짓거리고 있어요, 지금. 이 전에 오일육은 그 오일육은 박정희가 한 거고.
<laughs>
<clears throat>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건 나쁜 거잖아요. 좋은 거.
아, 좋은 거요?
그런 놈한테
삼일오 만세, 삼일, 삼일, 삼일 <laughs> 만세, 삼일.
삼 일, 삼일절보다 더 전에. 자, 얘네들의 그게 뭐냐면 동학농민운동부터 나가는 거, 우리나라에는.
아,
물론 실패는 했죠. 일, 일본 침략에 맞서가지고 저항한 거. 동학 다음에 뭐야? 삼일운동이에요. 물론 이것도 실패했죠. 그 다음에 이승만 때 사일구 때는 성공했죠. 많이 죽었지만. 총 많이 죽었어. 고려대 대학생 총 맞춰 죽었어. 경무대 앞에서. 총 많이 맞았어. 총 죽어 많이 죽었어요. 몇십 명 죽었어요. 총으로. 그 다음이 뭘까? <clears throat> 유월 십 항쟁. 이게 박, 전두환한테 얻은 민주주의.
오.
사일구는 이승만한테 뺏은 거.
괘씸한 무역.
이승만. 근데 박정희 때는 우리가 못 얻었죠.
네.
그, 그래, 정, 저, 김재규가 총을 쐈죠.
오,
박정희 거의 오래 이십 년 가까이 했으니까. 박정희 우리가 꺾은 게 아니야. 김재규가 가서 끝내준 거지. 그리고 육일십은 전두환한테 뺏긴 거, 뺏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어? <clears throat> 그 박근혜, 박근혜 촛불혁명.
촛불 집회.
그 다음에 뭐였어? 이번에 있었던 거. 촛불이 아니라 이번에 뭐였었지 이게? 이번에?
응원봉.
응원봉, 응원봉 혁명. 이걸로 하야시키잖아. 이게 계보예요, 계보.
오,
그 다음에 이제 은채는 뭐 할 거야? 대학생 가면 이제 너도 이제 와 데모 해야지 이제 너도.
오, 이화여대 가서 할 거.
어, 이화여대가 데모 엄청 센 애들이 많죠. 이대가 데모로 유명해요. 여자 데모로. 아직 이거 알아놔라. 다 좋은 것들이야. 그러니까 그 사일구가 그냥 사월이 사월이다가 아니라 이런 의미가 있구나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사일구 정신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했으니까 진실, 순수, 긍정, 본질적인 것만 남아라 이런 뜻인 거죠. 껍데기가 이거는 아니야. 이건 아니, 껍데기 이건 알맹이야 이거는. 이건 알맹이야 이건 알맹이.
네,
자, 여기서 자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반복됐다. 이거 뭐의 반복이라고 그래?
동일한 십구에 시구.
시어야 시구야. 왜 시구야?
두자.
그렇지. 혹은 동일한 시행의 반복도 되겠죠. 근데 너희들 이거 동일한이지. 정말 동일해 유사해.
동일해요.
그러면 동일한과 유사한은 같은 단어야 다른 단어야? 다른 단어예요. 어, 면밀하게 의미를 떠올려야 되는 거예요. 국어는 의미를 정확하고 면밀하게 뭔가 추론적 의미와 그런 의미를 떠올리는 거예요. 독서로, 고전시가로, 소설로. 그 의미 떠올리는 프로가 국어를 잘한다라고 하는 거야. 됐고, 동일한 십구 반복 됐고, 명령의 어미 됐고, 강한 의지, 소망, 사월 사일구 됐고, 순수한 민족정신, 알맹이는 순수한 민족정신 됐어. 사일구의 순수한 거, 명령 어미 됐습니다. 자, 껍데기는 가라 반복. <clears throat> 동학년, 어, 동학 나왔잖아요. 이게 더 언제, 더 전인 거죠. 곰나루에 그 아우성, 아우성 좋은 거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좋은 거.
좋은 거예요. 원래 이 아우성 치지만은 부정이지만 여기서는 긍정인 거죠. 그래서 저항의 소리인 거예요. 청각적 이미지. 저항의 소리, 아우성만 살고 껍데기는 가라. 그러면 동학혁명은 뭐겠니? 반본건 반외사였어. 반봉건은 누구한테 저항하는 거야?
외세.
반봉건, 조선 이씨 왕조한테 개기는 거예요.
음,
우리 왕, 왕들. 정조 막 이런 애들.
이황?
고종, 아, 이왕 왕이 아니잖아.
오, 너 또 약간 어,
감사합니다.
어, 내가 지금 대놓고 여기 다 보는데 전국 애들이 보는데 네 별명을 부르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 어? 여기다가 상원고의 이 학년에 누구는 누구래 영영 다 얘기하면 좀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살고 껍데기는 가라. 반봉건은 조선 이씨니까는 이거 왕들 색이 있지 않고 싶다는 거고, 반외사는 일본. 이 두 개가 동학의 반봉건 반외사가 정신이죠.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가라. 그러니까 다시라는 거 뭐겠니 이거? 현재도 계속된다는 의미인 거죠. 근데 가라라고 걔네가 가냐? 야, 박정희 안, 안, 못, 못, 못 꺾었다니까 우리가. 갑자기 김주희가 꺾은 거지. 김주희가 안 죽여, 안 했으면 아마 지금도 박정희 아니겠지? 죽, 죽었겠지? 오래 했을 거야 아마 그때. 못 꺾었어요 우리가. 그죠? 그러니까 현재도 그냥 그게 쉽지 않죠. 독재 저항이 그렇게 쉽지 않으니까 다시 재도전. 그 다시의 의미인 겁니다. 다시 껍데기는 가라. 이곳에서, 이곳이 어디겠습니까? 이상적인 한반도. 이곳은 그러니까 좋은 한반도 꿈꾸는 거죠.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놓은 것이니까 이거는 은밀하다는 뜻인 거야. 그러니까 여인의 그 두 가슴과 이거는 정말 순수한 곳. 그러니까 가식이 없는 아주 내면 순수하다는 뜻이 요 얘기인 거예요. 그 다음 아사달 아사녀가 순수한 남북의 민중인 거야. 아사달 아사녀. 그러니까 헤어졌다가 남쪽과 북쪽에서 남편 찾으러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둘이 만난 거니까 순수한 남북의 민중도 아사녀가 중립의 초래, 이거 시험 문제 나온다. 중립의 초래청이 은근히 나옵니다. 이거. 이건 이념을 초월한 민족. 자, 이게 무슨 말이겠니? 지금 여기서 뭐, 뭐 얘기하는 거야? 좌파, 좌익과 우익의 갈등에 관련돼서 얘기하는 거죠. 혹은 뭐 남한과 북, 북한 혹은 빨갱이와 우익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갈등에 대해서 아, 남북이라고 그랬고, 중립이라는 건 뭡니까? 이념을 초월해서 민족의 화합이죠. 중립, 어디 휴전선? 거의 초례청이 뭡니까? 결혼하는 곳. 둘이 만나자, 화합하자. 앞에 서서 북구름 빛내면 맞절할지라는 건 화합하자. 이건 화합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의 화합. 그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걸 수업 강의를 안 들으면은 약간 애매할 수 있으니까 지금 듣고 오늘 들은 거 내일은 기억나겠지? 내일 아침인데 <laughs> 설마. 그리고 이제 포맷하면 되는 거야, 내일 밤에.
네.
아, 포맷하면 안 되지. 음. 민족 화합 장소 이념 초월 똑같이 적어서 너희 선생님도 맞절한다는 게 어떤 건지 알겠니?
네.
맞절은 서로 남북한이 만난다라는 거, 남북한 정상이 만나는 거 똑같은 얘기인 거죠. 그 다음 또 껍데기는 가라. 야, 이거는 행을 바꿨다는 의미다. 이거는 행은 밑으로 가야 되는 건데 종이 아까, 아까우니까 이거 그냥 붙인 거야.
네.
이렇게 쳐가지고 행 내린 거야. 자, 한라에서 <clears throat> 한라에서 백두까지인데 이거 무슨 법이라고 하는지 아니 이거? 대유법. 뭐라고?
네.
대유법.
대유법이 또 뭐죠?
조그만 거에서 큰 거.
딩동댕. 어떻게 배웠어 이런 거?
저는 이건 알아요.
오, 그러면 대유법은 제유법과 환유법으로 나뉘는 거 알아요?
오호.
근데 여기까지 안 들어갈 수 있지만 대유까지 갈 수 있어. 대유는 작은 걸로 큰 거를. 그럼 여기 나왔던 한라와 백두는 큰 거야, 작은 거야? 엄청 커 보이지만 산이지만 작은 거죠. 그러면 얘네가 상징하는 큰 건 뭐예요? 우리 국토 전체예요. 우리 국토가 커, 한라산이 커?
할,
어, 그러니까 얘를 하는 거니까 작은 걸로 큰 거, 이걸 대유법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거기서 제유법은 뭐냐면 이거는 부분이에요. 부분. 작은 부분으로 큰 부분. 이거 뭐냐면 얘들아, 나에게 빵 아니면 죽음을 달라 하잖아. 그때 빵이 빵이겠니? 음식이겠니?
음식.
그러면 빵은 음식의 부분이 아니야. 포함되잖아. 아, 빵 음식이잖아.
네.
어? 음식에는 제육볶음도 있고 사과도 있고 빵도 있고. 여기까지 안 나오는데 그냥 이렇게 문학 알아둬. 그러니까 제유는 이게 부분 제자 해가지고 부분 이런 거야. 빵이 음식. 요거는 제유법인데 대유법에 들어가. 환유는 활유가 아니야. 환유야. 이거는 작은 특징으로 큰 특징이야. 이건 작은 특징이야. 특징. 그러면 봐라. 한라백두는 국토 전체지. 얘는 대유법이지. 대유법 중에 제유야 환유야?
환유.
국토 안에 이거 들어가 안 들어가?
아, 들어가요.
그러면 제유야.
아,
그런데 환유법에 가지고 나오는 건 이거야. 이거. 니네 백의 민족 알아? 백의를 입고 왔다. 백의. 하얀 옷. 뭘 상징해?
흰색.
우리 민족, 우리 민족. 근데 우리 민족 안에 하얀 옷은 이상하잖아.
네.
저건 특징이지. 그러면 얘는 무슨 법이야? 환유법으로 대유법인 거야. 어쨌든 다 대유법인 거야. 근데 한라 백두가 그 대유법인 거야. 문학 개념어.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한라가 <coughs> 야, 한라가 어디니?
네.
제주도야? 한라산 여기 있지? 백두산 여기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관통하는 거지. 향그러운, 향그러운 무슨 감각?
미각. 아, 저, 후각적.
후각이지, 후각. 후각. 향그러운 후각. 흙가슴만 남고, 흙이라는 건 <coughs> 알맹이지, 흙. 야, 흙의 상징이 뭐야? 흙은 생명력이죠.
생명.
어. 이따가 흙 나와, 또. 문정이 흙, 흙, 흙. 생명력이죠.
그, 오, 야, 이런 것도 나온다? 그하고 쉼표했지. 왜일까?
강조,
딩동댕 강조해. 그! 찍은 거예요. 모든, 뭐야 이거? 뭐라 그래? 모든.
강조.
모든이잖아, 모든. 근데 모든 뭐라 그래 이걸? 시적 허용.
아,
아, 너 <laughs> 모든 주세요라고 안 해. 떡볶이 모든 이렇게 안, 안 하잖아. 시적 허용이지. 모, 모든 주세요 떡볶이 이렇게 안 하잖아. 시적 허용이야. 이랬죠? 허, 허용, 허용. 쇠붙이 부정이겠죠. 아주 안 좋은 거겠죠. 전쟁에서 냉전사물 껍데기 대유법. 그러니까 대유법이라는 건 쇠붙이로서 전쟁에서 냉전 알려주는 거니까. 음, 부정적인 거 모든, 모든 강조, 모든 강조, 모든 강조, 시적 허용으로 강조. 쇠붙이는 가라. 끝. 어려운 시는 아닙니다. 어려운 시는 아니에요. 음, 명령이고, 자, 근데, 근데 여기에 미래적인 인식이 있니 없니?
어, 있, 있어요.
있어요. 쓰세요. 미래. 왜 미래야? 앞으로 이렇게 되라 이런 뜻인 거잖아.
네.
그래서 미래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것도 미래지향적 인식이 있다. 아니, 너 쓴 거야, 여기다. 미래지향적 인식이 있다. 자, 지금 뭐라고요? 신동엽 시인의 껍데기는 가라. 끝. 원래는 공부를 주입했잖아? 그럼 인출도 할 줄 알아야 돼. 인출이 뭐냐면 빈 백지에다가 이런 거 막 안 보고 써야 되는 거야. 이게 주입과 인출이야. 그래서 우리는 주입만 하고 있지. 그러니까 인출은 너희가 좀 알아서 해보고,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도 한번 싹 보는 게 제일 중요하지. 내일 아침에 뚝 들고 와서 나 개꿀 공짜로 받았다 하고 <laughs> 놓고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 한두 시간 안에 그냥 우르르르 봐야 되는 거지.
네.
꼼꼼히. 근데 보는 거야. 그때 의미 떠올려야 되는 거야.
의미 떠올리.
완전 다른 생각이야. 의미 또 우리는 공부는 의미를 떠올리는 전사지 그냥 그냥 눈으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야. 그 머리를 써야 되는 거야, 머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이렇게.